먼저 미장센 이 차 포카고요. 팝업을 못 가서 올영에서 팔월 일일날 바로 샀고 한번 뜯어볼게요. 네, 팝업에서 이미 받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봤는데 포카 이번에도 진짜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미장센 포카 매번 예쁜 것 같아요. 이야, 아, 살짝 하자가 있는데 아, 이번에 뒷면 디자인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닝이 이번에 이런 머리 헤어는 색깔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무 예쁩니다. 닝닝이도 뒷면에 이렇게. 아, 그리고 이번에 에리 포카가 진짜 예쁘죠? 착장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 에리가 좋아하는 색깔이잖아요. 카리나. 음, 포카가 전반적으로 살짝 하자가 있는 상태로 왔네요. 지민이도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뒷면에 지민이가 좋아하는 색깔로 되어 있는데 하자가 너무 심하네요. 이상한 점박이 같은 것들이 인쇄 하자가 좀 심한 편인 것 같아요. 반택깡 할 건데요. 사실 제가 포카 매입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이번 아마겟돈 앨범 포카가 지민이 엔행시가 있잖아요. 엔행시 어떻게 안 모읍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구하지 못한 것들만 구매를 좀 했어요. 포장을 되게 상품처럼 해주셨네.
짜잔. 제가 산 거는 월마트 미국 아마겟돈 마이파워 버전이죠. 그 중에 하나인 월마트 버전입니다. 제가 월마트 버전을 친구 통해서 네 개인가 깡을 했는데 에리가 세 개 나오고 니니가 하나 나왔다. 다음 거, 다음 깡 해볼게요. 이것도 엘포예요. 포장을 또 야무지게 해주셨네. 이거는 한국 마이파워 버전에 있는 카리나 포카입니다. 마이파워 버전을 다섯 개 깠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매입을 했습니다. 오, 상태 엄청 좋아요. 제가 이 N행시 때문에 해외 버전이랑 다 샀거든요. 이제 드볼이에요. 총 십이 종이고요. 하나, 둘, 셋, 네 개. 월마트, 타겟, 반스앤노블이고 하나는 유럽반이에요. 이렇게 총 네 종류고 요거는 일본 exclusive인데 그 진 버전 앨범 포카가 다른 게 들어있어요. 근데 뒷면의 메시지는 한국어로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한국 엘포 전 종류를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총 열두 가지예요. 다 모았어요. 해외 버전부터 넣겠습니다. 지금 색깔 좀 보고 놔야겠네. 이게 다 너무 알록달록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드디어 아마겟돈 엘포는 끝. 해외 버전 네 종류 끝. 그렇게 뭐 수집하시는 분들만큼 많은 건 아니긴 한데.